안녕하세요. 구산동 도서관 마을 사서 최지희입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마을 주민이 만들고 주민들이 주체가 되어 운영하는 은평구 공공도서관입니다. 2015년 11월에 개관하여 올해로 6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주민의 적극적인 도서관 건립운동 참여를 통해 민관협치의 모범 사례로 널리 알려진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공공도서관 의미의 확장, 공동체의 구심점으로서 도서관의 사회적 기능과 역할에 충실한 마을 학습 공동체로 성장과 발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주도하는 일상의 공간으로 주민들 가까이에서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구산동 도서관 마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 인근에 초, 중, 고 10개 교가 있는 학교 밀집 지역입니다. 하루 종일 은평구를 벗어나지 않고 정주하는 시민들이 매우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은평구에는 집에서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거리에 도서관이 없고 언덕이 아닌 평지에 위치한 도서관이 없었습니다. 오래전 은평구 대조동 주민센터 위치에 도서관 건립을 요구하는 시민운동이 펼쳐졌고 우여곡절 끝에 2004년 대조동 꿈나무 어린이 도서관을 열게 됩니다. 도서관 건립운동을 펼쳤던 자원봉사자, 학부모 등 주민들이 이곳을 맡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은평구 최초 어린이 도서관이 문을 열자 이 작은 공간이 매일 아이들과 주민들로 가득 차는 것을 보며 주민들은 느끼게 됩니다. 아이들이 책 읽으며 놀 수 있는 도서관이 동네마다 필요하구나. 내 아이를 이런 곳에서 키우고 싶다. 라는 생각으로 은평구의 골목골목에 도서관이 있었으면 하는 희망을 가지게 됩니다. 바로 이런 도서관이죠. 2006년 학부모 자원봉사자들은 거리로 나섰습니다. 주민청원을 통해 본격적인 도서관 건립운동이 시작되었고 11일 만에 무려 2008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서울시 25개 자치구 중에서 은평구 재정 자립도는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2008년 은평구청은 구산동에 노인복지회관이나 경로당을 세울 계획으로 주택 부지를 매입하였는데 그 후 마을 주민의 열망에 힘입어 구산동 도서관 마을을 짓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부지는 생겼으나 도서관 건립 예산 확보가 막연하던 중 2012년에 시행된 서울시 주민참여예산 사업을 통해 지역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더불어 함께 만들어가는 책마을 사업을 신청하여 19억 원을 확보하고 도서관을 지을 씨앗 자금을 자발적으로 마련하게 됐죠. 그러나 도서관 건립 비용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주민들이 직접 공모사업에 참여하여 청소년 공간구성 사업 예산 11억 원, 만화특화도서관 조성사업 5억 원, 어린이 청소년 도서관 사업 10억 원 등 도서관 건축 비용 총 65억 원을 확보하여 주민의 자발적 활동을 통해 도서관을 건립하게 됩니다.
도서관 건립 예산이 확보된 후 어떤 도서관을 만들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마을에서 활동하던 다양한 분야의 시민들이 함께 공부하고 토론하며 힘을 모았습니다. 마을앤 도서관, 어린이 도서연구회 은평지회, 문예 콘서트, 에코상상사업단, 은평 두레생협 등 은평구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시민사회 법인이 모여 도서관을 운영하기 위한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은평 도서관마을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도서관 건립 이전에 이미 7개의 마을 동아리가 결성되고 구산동 주민참여위원회와 청년활동가들과 은평구청 마을공동체팀, 도서관 진흥팀, 건축팀 등 유관부서의 행정 역량을 결집하여 의견을 모으고 조율하는 마을이 파견한 주민활동가, 마스터 플래너 MP 등이 활동하였고, 도서관을 건립하기까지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엮어내어 반영하는 구조를 만들어낸 것이죠. 빌라와 연립주택으로 촘촘히 둘러싸인 골목 한가운데 도서관이 들어서기 때문에 주민들과 학생, 어린이들이 쉽게 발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홍보가 필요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주체가 되어 다양한 토론회도 열고 마을 축제를 준비하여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널리 널리 홍보했습니다. 도서관 부지로 확보된 빈 골목길에서 2013년 5월과 6월 도서관을 상상하자를 주제로 마을 사람들과 축제를 열었습니다. 장차 도서관이 들어설 공간인 반지하 주차장에서 마술 공연도 보고 골목길 북콘서트도 열고 문화시설 하나 없던 구산동엔 대단한 문화바람이 일어났습니다. 2013년 8월부터 여러 차례 주민설명회를 마련하여 앞으로 들어설 도서관 공간에 대한 설명을 진행하며 자유로운 도서관, 음악, 예술에 특화된 전문 도서관 등 외국에 참고할 만한 사례를 공유하고 학습하며 도서관 건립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주민이 함께 만드는 도서관을 준비하면서 2013년부터 2년간 총 35회에 걸쳐 주민이 참여하는 도서관 마을학교를 진행하였습니다. 도서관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강의를 듣고 토론하고 우수 도서관을 탐방하며 어떤 도서관을 만들 것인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 한 해 동안 5번을 진행한 책톡 먹톡, 책 읽으며 하는 토크, 먹으며 하는 토크의 줄임말입니다. 온 동네에 책톡 먹톡 현수막이 걸리면 참가 신청을 받아 아이부터 시니어까지 독창, 합창, 하모니카, 시낭송 등 다양한 재주를 뽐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어울림 마당으로 도서관 완공까지 이어졌습니다. 비어진 빌라와 주택 등에서 나온 자재들로 도서관에 필요한 가구를 직접 만들거나 리폼하기도 했고, 책상과 의자들은 실제 도서관 곳곳에 놓아 사용하고 있습니다.
2015년에는 영화 상영, 학부모 동아리, 인형극 동아리, 만화 동아리 등 주민들이 취향대로 즐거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어울림마당을 열어놓았습니다. 그 당시 도서관 건립운동에 참여했던 도서관 마을학교 수료자들과 구산동 동아리 주민들이 은평구 마을 공동체 곳곳에서 현재도 마을 공동체의 동력이 되어 활동하고 있어 뿌듯합니다. 자, 이제 도서관 건축 설계로 소문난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건축에 대해 소개해 볼까요? 8채의 빌라와 주택이 있던 부지에 3채의 빌라를 복도와 계단을 건축적으로 해석하고 연결하여 리모델링한 건축물입니다. 2016년 대한민국 공공건축상 대상, 같은 해 서울시 건축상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도서관에 탐방 오는 분들은 대개 이런 걸 궁금해하십니다. 누구에게서 신축이 아닌 리모델링을 하자는 의견이 나왔는지 말입니다. 민인지 관인지. 그렇습니다. 민과 관이 모여 지역에 필요한 도서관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으던 중에 나온 의견으로 리모델링 방향으로 민관이 함께 계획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주민이 함께 만드는 도서관이 시작되었습니다. 설계회의에 주민이 참여하고 현장을 탐방하였습니다. 매입한 도서관 터에서 노후화가 심한 1970년대 건축물 5채를 부수고 나머지 3개의 빌라를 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마을의 기억을 담은 도서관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완공된 모습에서 새로운 건물이 아니라 기존의 건물에 덧붙여 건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을의 기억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벽돌을 활용해서 친숙하게 만들되 기존 건물과는 대조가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도서관 내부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시죠? 골목길 빌라가 이렇게 도서관으로 바뀌었습니다. 옛날 그대로 모습을 간직한 붉은 벽돌 빌라는 만화자료실이 되었어요. 외부 베란다가 멋스럽죠? 그 앞 넓은 중정에 빨간 차양을 내린 곳은 독립출판물 코너입니다. 빨간 전화부스, 여기는 급히 핸드폰이 울리면 달려가는 통화 공간입니다. 이곳은 마치 집 앞에 가게도 있고 공중전화 부스도 있는 동네 골목의 모습을 연상하게 하죠. 마을 속의 도서관, 도서관 속의 마을, 바로 그것입니다. 집과 집 사이의 골목은 복도를 설치하고 주택의 하중을 고려하여 복도를 활용한 서가를 설치했습니다. 오래된 기억을 간직한 1995년도 지어진 빌라는 그대로 도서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주민들이 오르내리던 계단은 원형 그대로 유지하여 도서관 이용자들이 매일 오르내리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옛 빌라의 구조를 그대로 살렸습니다. 어느 가족의 안방이 책 읽는 공간이 된 거죠.
도서관에 들어서면 집안에 들어온 듯 편안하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90년대 건축 특성이 담긴 외벽과 창의 모양도 그대로고요. 신축 과정에서 부서져 모습을 살리지 못했던 70년대 주택은 그 모습을 일부 살려 종합자료실 안내데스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구산동 도서관 마을이 어떻게 주민 참여를 통해 건립되고 어떤 모습으로 지어졌는지 보셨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태어난 구산동 도서관 마을이 꿈꾸던 주민들이 참여하는 도서관으로 지금은 어떻게 구현되고 있을까요? 주민들은 적극적으로 건축 과정에 참여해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1층에는 녹음 가능한 스튜디오를 만들어 미디어 공동체 활동을 펼치고 있고 2층 어린이실에는 온돌바닥을 설치했습니다. 유일하게 신축된 공연장 겸 다목적 강당 청소년 힐링캠프는 전동 접이식 좌석으로 공간 활용을 넓힌 것들이 바로 주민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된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주민들이 함께 구산동 도서관 마을을 탄생시킨 이야기였습니다. 그렇다면 6년의 시간이 흐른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어떻게 성장해가고 있을까요? 2015년 11월 개관 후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현재 주민들이 설립한 은평 도서관 마을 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수탁하여 올해로 6년째 운영 중입니다. 그렇다면 주민이 만드는 도서관 생태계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화면에 보이듯이 주민이 참여하는 도서관, 마을이 추억을 건축에 담아내고 도서관과 마을, 학교를 잇는 마을 공동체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걸어서 10분 생활의 중심이 된 일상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6년 동안 어떻게 성장했을까요? 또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살펴보겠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여느 공공도서관과 유사한 종합자료실, 어린이자료실, 미디어 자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민들의 열망과 설문조사를 통해 결정한 3개의 특화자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을자료실, 만화자료실, 청소년자료실입니다. 청소년 자료실은 예일여중, 구산중, 은평중 등 관내 중고등학교와 학교연계사업, 성미산학교, 고양자유학교, 오디세이학교, 은평구 청소년지원센터 꿈드림 등 학교 밖 청소년 지원사업, 청소년 자료실 자치운영에 참여하는 청소년 운영위원회 등을 꾸리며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놓고 공유하고 있습니다. 만화자료실은 공공도서관에서는 드물게 특화자료실로 구성하여 7,500여 권의 다양한 주제의 만화도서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만화도서는 일부를 제외하고 모두 대출이 가능하여 이용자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마을자료실은 은평구 역사문화자료, 민관기록물 수집과 발굴, 은평구의 도시재생, 민관협치, 마을공동체 관련 자료 수집과 제공을 위해 독립된 자료실을 운영하고 있고 앞으로 은평구의 기억과 기록을 오래도록 담아갈 것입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주민을 기억하는 도서관입니다. 마을의 오래된 주거공간을 소재로 건축의 기억을 살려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은평구 역사자료 수집 홍보를 위해 동장님, 통장님들을 방문하여 찾아가는 설명회를 24회에 걸쳐 진행하며 주민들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은평구의 역사문화를 컨텐츠로 다룬 마을 속 시간여행을 주제로 중학생을 대상으로 60여 회차에 이르는 마을 수업을 진행하였고, 진관동 이야기, 불광동 이야기, 으라차차 은평 등 은평구 주민들의 이야기를 담은 마을 자료를 꾸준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 주민들의 이야기를 발굴하고 채록하여 보존하려는 노력은 지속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마을 주민들의 삶의 기억을 기록하고 정리하고 서울기록원과 함께 은평구 옛 자료를 전시하기도 하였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 부지에 살았던 주민들이 도서관을 방문하여 당시 사진과 기록을 기증하기도 했습니다. 주민들의 주민청원, 주민참여예산 공모사업 선정, 각종 공모사업 참여를 통한 예산 확보 과정, 도서관 학교 운영 등 도서관 건립의 역사를 고스란히 기록한 내용이 만화로 출판하기도 했습니다. 화면은 2019년 1월 날마다 도서관을 상상해 북콘서트 장면인데요. 주민들의 역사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을 수 있도록 유승아 만화 작가님과 창작과 비평 출판사에서 책을 냈습니다. 출판기념 북콘서트 당시 구산동 도서관 마을 탄생에 함께 참여했던 많은 주민들이 참석하여 감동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주민과 함께하는 도서관입니다. 여러 분야에서 주민들의 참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은평구 곳곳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알 수 있도록 소식지와 포스터 등을 실시간으로 게시하고 있습니다. 신문도 보이시죠? 도서관에 오시면 언제든지 무료로 지역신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구산동 마을 네트워크 모임, 은평마을 미디어 네트워크, 은평마을 작은 도서관 네트워크 등 도서관과 마을을 잇는 다양한 지역 네트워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운영위원회 대표자 모임, 지역사 문화자원에 기반한 콘텐츠 개발, 민관 공동실행단 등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은평구에 살고 계신 지역 작가가 많은데요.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은평구 작가와 함께하는 환경생태전, 위안부 작품 전시, 마을 화가와 함께하는 물색 그리다, 은평구 작가 작품 전시 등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습니다. 복지시설이 많은 은평구의 특성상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사업도 이뤄지고 있는데요. 도서관 인근의 은평의 마을, 특수학교 대형학교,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꿈나무 마을 등 지식과 정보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독서문화 프로그램과 인적 네트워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 도서관 건립운동에는 청소년들의 참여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개관 이전부터 우리가 꿈꾸는 도서관을 주제로 가고 싶은 도서관을 청소년들의 상상을 현실화하였습니다. 도서관을 꿈꾸면서 벽화 그리기도 하고 청소년 운영위원회는 현재까지도 이어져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있죠.
지금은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터줏대감격이 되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구산동 도서관 마을 인근에 학교가 무려 10개 교가 있습니다. 학교 연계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할 수 있는 토대가 된 거죠. 아울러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인턴십, 청소년들이 참여하는 북 큐레이션 등 다양한 참여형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지역 주민과 함께 모색하고 대안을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만화입니다. 공공도서관에서 다양한 만화를 보기 어려운데 구산동 도서관 마을에서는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볼 수 있는 만화 도서가 3개 층에 걸쳐 비치되어 있고 웹툰 전시가 진행되고 있죠. 특히 만화 작가가 함께하는 만화체험 3박자 만화교실은 연중 운영되는 만화 그리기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박시백, 하가, 앙꼬, 최규석, 유승하 등 국내 유명 만화가들이 참여하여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공도서관의 주민 참여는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함께 기획하고 함께 진행하고 함께 운영하는 문화 프로그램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은평 도서문화축제, 건강상상축제, 도서관 마을 장터, 은평 북페스티벌, 동아리 한마당 등 다양한 주민 참여 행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주민들의 생생한 아이디어가 도서관 프로그램에 반영된 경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주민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에는 마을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목적별 독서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독서 동아리와 생활문화 동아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인문학적 소양을 개발하고 지원하는 인문학 프로그램은 명실공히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대표적인 프로그램이 되었습니다. 함께 책을 읽고 함께 학습하며 다양한 목적별 독서 동아리 활동을 하고 마을 의제를 발굴하고 토론하며 마을을 기억하고 기록하는 공공도서관으로서 사회적 역할을 통해 주민들이 가장 가까이 정신적, 사회적 안전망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민들이 만들고 함께하고 참여하는 공공도서관의 모습을 보셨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내내 주민들이 도서관을 통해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꿈꿔왔는데요. 개관 이후 마을과 도서관, 책과 관련된 정책 포럼을 꾸준히 열었습니다. 첫 해에는 마을과 도서관, 다가올 미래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고, 이후 은평구 도서관 정책, 독서시민 등의 주제로 은평구 주민, 도서관계분들, 정책 담당자들과 포럼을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도서관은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그동안 문화 프로그램에서 강점을 보여왔는데요. 기류의 인문학, 독서 아카데미, 도서관 상주작가 프로그램, 과학창의 프로그램 등 각종 공모사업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여 주민들에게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하였습니다.
은평구 주민들뿐만 아니라 서울 전역에서 믿고 찾는 독서 문화 프로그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위축된 상황에서도 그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과거를 보면 도서관의 현재와 미래를 상상할 수 있겠죠? 여러분은 지금까지 주민이 함께 만든 도서관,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역사와 현재, 꿈꾸는 미래에 대해 보셨습니다. 주민을 기억하고 참여하는 도서관, 주민이 성장하는 도서관을 목표로 구산동 도서관 마을은 지금까지 시도했던 다양한 도전을 통해 독서를 기반으로 개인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공동체의 역량을 키우며 사회적 포용을 실천하는 미래를 여는 도서관이 될 수 있도록 구성원 모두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산동 도서관 마을에 한번 들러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